형 핸드폰 있어?
응.
노래 좀 들어. 어? 내가 아직 안 보이나 봐. 나만 찾는 거 보니까. 어?
방금 내가 프롬 할 때 추천해준 노래야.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내꺼. 내꺼.
배고프다.
지금 사실 배고파 죽을 것 같아.
나도 배고파. 야, 김영훈 뭐하냐 이러는데.
뭐 하긴 이게 위버스지.
아! 라면에 물 흘렸대. 나도 라면이나 먹을까? 오늘 계란 왔는데. 조금 더 켜도 될 것 같아.
아, 근데 눈이 계속 감긴다.
졸려서?
어.
나도 졸려.
사실 지금 메이크업 상태랍니다.
솜에 뭐 묻었다고요?
찬이야, 너 인스타가 너무 좋대.
아, 그래요? 인스타 진짜 있었어?
응?
진짜 있었어?
응.
인스타 누가 찍어줄게요.
굳이 굳이 아주 굳이 굳이 귀찮게 저를 찍어달라 해가지고 제가 인생샷을 찍어줬죠.
맞아, 영훈이 형이 찍어줬지요.
하는 김에 지워야겠다. 더비야, 나는 지난번에 일본 호텔에서 했었거든.
나도 일본 호텔에서 했어.
그래?
응.
언제 했었대?
영훈이 형 머리 잘랐어요. 어떻게 알았지?
맞아요. 근데 이제 더비들은 이거 봐.
아, 이거 왜 보여줘?
지지.
항상 제 거 써요.
제 거라뇨.
<laughs> 항상 제 거 빼었어요.
이게 근데 진짜 편하긴 해.
눈 주는 거 따로 있는데 눈 주는 거 줘? 이거 줘?
근데 난 이렇게 하고
어.
마지막엔 센카로 한번 클렌징 폼을 해야 돼.
아니, 클렌징 폼은 저도 해요.
왜냐면 지우는 게 생각보다 귀찮거든요.
야식 주문하자고요? 안 먹을걸요? 잘 거죠?
참아야 돼요.
왜요?
촬영 있어요.
내일 부으면 안 된대요.
오늘 제가 더비분들에게 스포를 했거든요. 오늘 촬영한 거. 너무 사랑스러운 촬영을 했다.
그래서 지금 아까도 댓글에 엄청 올라오던데?
진짜 너무 사랑스러운 촬영이라서 아마 더비분들도 보면은 마음이 따뜻해지실 거예요.
기대 중이암.
영훈 그만 잘생겨라 뽀뽀한다. 해라.
괜찮아.
파란 모니터 해줘. 이거는 컴퓨터가 아니에요.
파란 컵은 있거든요.
파란 컵. 파란 조명 해줘요? 이렇게.
<laughs>
못해. 파란 컵은 있어. 근데 이거 안 돼.
오, 뭐야?
아, 이거 스티커가 있길래.
너 왜 나 가지고 있냐?
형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이거 여러 명 다 있을걸?
짠!
이거 제가 갖고 싶어가지고 가져왔거든요. 아, 근데 형이 우연히 튀어나와 있는 거지 형을 가져온 게 아니라 이거 여러 명 다 있어요. 여기는 에릭이 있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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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다.
이건 뭐예요?
그거는 제 장신구. 아! 영훈이 형 다 망치고 있어. 이거 더비랜드. 근데 나 어떻게 나오는지 나도 궁금하네. 아, 나는 이거, 난 곰돌이야.
너 혼자 너무 튀세요.
왜?
나도 사실 이렇게 하고 싶었어.
왜?
근데 없더라고. 할게.
하지 그랬어?
더비랜드 너무 행복하지 않았어? 난 진짜 생각하면 할수록 더비랜드 너무 즐거웠는데.
상현이 형도 있어. 이거 보여줘도 되는 거야, 이제? 뭐 이미 더빌도 갖고 있을 텐데 뭐.
아 그래요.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요.
아, 더비랜드에서?
더비랜드든 뭐든 상관없으니까. 일본 비하인드?
일본 콘 비하인드?
선우랑 내가 둘이서 아주 맛있는 초밥집을 갔어. 그래서 진짜 맛있게 먹고 왔어. 이제 첫 등장, 롤러코스터 등장은 누가 생각했냐고. 근데 이거 제가 기억하기로 그냥 골고루 아마 아이디어를 많이 냈던 것 같아요.
아이디어가 너무 많았어가지고 우리는.
사실 제가 생각했던 아이디어는요, 뭐냐면요, 더비분들이 아마 좋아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딱 말씀드렸어요. 첫 등장에 단체로 딱 시작하는 게 아니고 날마다 멤버가 바뀌면서 여러분 어서오세요, 더비랜드에 오신 더비 여러분을 너무 환영합니다, 이렇게 핀 조명 딱 받으면서 센터에서 누군가 한 명이 첫 시작을 이렇게 하는 거야. 완전 특별하게. 그리고 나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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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드를 각자 소개를 하는 거지. 이제 어디군 그 이제 무슨 존을 할 때 거기에 세 명이 그 옷을 입고 딱 등장을 하고, 이제 가운데에 무슨 옷을 입고 딱 등장을 하고, 롤러코스터랜드 뭐 아니면 호러랜드 뭐 사파리랜드 하면서 땅땅땅 하면서 펑펑펑 불이 켜지고 다시 꺼졌다가 이제 다시 이제 VCR 딱 틀어지고 다시 들어갔다가 나오면 소년으로 딱 시작.
아, 무슨 존이 있고 무슨 존이 있다. 아, 그러면 다 옷이 다르잖아요.
아니 이제 들어와서 VCR 켜졌으니까 갈아입고 와야지.
사파리 의상.
근데 좀 이게 정신없고 힘들긴 하겠지만. 왜?
<laughs> 아니, 등장. 그 등장 그러면 등장 씬만 옷만 딱 보여주고 사실
아니 등장할 때 그러니까 처음에 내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지금 더비랜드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아니 디스코 팡팡이 온 것 같아요. 더비랜드가 아니라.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랜드는 바로 호러랜드 하면은 막 주연, 뉴, 선우가 탁 나와. 그래서 너희들이 막 후 이러고 있어. 무서워가지고. 그럼 그 옆에 어떤 랜드 딱 하면 이제 딱 그 멤버가 있어.
또 어떤 랜드가 나오고 또 어떤 랜드가
재밌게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VCR 탁 하면 이제 암전 팍 되면서 멤버 쓱 빠지고 이제 옷 싹 다 갈아입고
딴딴따란딴 이렇게 하는 거야?
싹 다 갈아입고 바로 나와가지고 딴딴따란딴.
방금 왜 형 의견이 왜 안 되는지 알 것 같아.
아 뭐야.
이해했어.
근데 더비들은 엄청 좋아할 거야. 그치? 그렇지 않아요?
찬이 안 듣는다가 아니라 그게 아니라 왜 안 되는지 알 것 같지 않아요?
봐봐, 재밌겠다잖아. 이거는 진짜 장난이 아니고 했으면 아마 역사를 썼을 거야, 우리가.
그렇게 했으면 그런 VCR이 나왔겠죠.
한 획을 그었을 거야, 콘서트계에서.
근데 봐봐요. 형이 하나 말한 대로 해버리면은 VCR이 지금 벌써 사파리 VCR은 따로 나왔어야 되고 호러 VCR은 호러 VCR대로 따로 나왔어야 되고 레이서 VCR은 레이서 VCR대로 따로 나왔어야 되는데 형이 하자마자 의상이 다 공개가 되면서 VCR들이 다 이제 상관이 없어지는 거죠.
아니지.
그 기대감이 조성이 돼야 되는데 그게 점점 그래서 우리가 신나는 곡으로 시작해가지고 센 곡으로 했다가 몽글몽글한 곡으로 마무리를 하고 다시 파티를 개장을 하잖아요.
아니죠. 아니죠. 우, 우,
이거는 아주 좋은 흐름인데 처음부터 그렇게 다 보여줘 버리면 재미가 없죠.
우.
결국 그래서 제가 말한 대로 됐어요.
아니요. 의견 1도 없었어요. 조용히 했었어요.
저는 무조건 아니야.
진짜 한마디도 안 했어요. 입 뻥끗도 안 했어요.
나 의견 많이 냈어.
그냥 계속.
난 소년에서 넥타 그것도 의견 냈고, 그리고 나는 그것도 냈었잖아.
싸우지 말래.
목요교복.
목요급여?
목요교복.
아, 그건 맞아. 찬이가 냈었어.
근데 그거는 뭐 안 됐지만 목요교복이 정말 소년 해보고 싶었어.
그리고 또 뭐 있었지? 위플래시 이글루 비하인드 좀 말씀드려봅시다.
위플래시 이글루.
<clears throat> 일단 큐한테 물어봤어요. 이글루 안무 쉬워? 뭔가 야, 그러니까 쉽다고 물어본 게 아니고 할만해? 이런 식으로 물어봤는데
그러니까 왜냐면 단시간에 수업을 세 번도 막 못 받고 이랬으니까 단시간에 해서 빨리 그냥 올라가야 되는 무대였기 때문에 이거 빨리 외워서 빨리 할 수 있어를 물어봤는데
진짜 짧게 했으니까 이제 큐가 거기서 큐는 이 사비 안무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괜찮을걸?
걔는 그거를 땄으니까
그래서 막 이런 식으로 말한 거예요. 그래서 뉴가 바로 나 그럼 이글루 할래 이렇게 했는데 이글루가 제일 어려운 곡이었던 거지.
했는데 제가 맞아. 나 그렇게 어려울 줄 몰라서 그래서 제가 <laughs> 진짜 땀을 여기까지 다 흘리고 와가지고 둘이 그때 기억나지?
<laughs> 뉴가 끝나고 연습을 했어요.
아니 그때 안무를 못 외우니까, 못 외웠으니까 시간이 없으니까 막 이거 틀리면 안 되는데 미치겠는 거예요.
시간은 없는데
그래가지고 이거 또 커버를 하기로 했으면 또 잘 못하면 안 되고.
근데 사실 큐한테는 다 쉬운 안무일 거야.
그러니까 큐한테 물어본 거 내가 잘못한 거지.
근데 나는 이번에 너를 보면서 깜짝 놀랐어.
왜?
정말 콘서트 우리 리허설 할 때 뒤에서 큐랑 나랑 선우랑 이제 막 이렇게 보고 있었거든? 너가 그때 검정 후드를 쓰고 있었어.
그리고 이글루를 설렁설렁 대충 추는데 와, 너가 그 네 명에서 제일 빛이 나는 거야. 진짜로.
왜 저래?
너무 멋있는 거야. 그래서 큐랑 나랑 선우랑 막 눈 마주치면서 진짜 춤 잘 춘다 막 이런 식으로 말했었어. 정확히 기억해 아직도.
그럼 저는 설렁설렁 쳐야 되나 봐요.
근데 오히려 그렇게 해서 더 잘 쳐 보일 때도 많아. 그리고 위플래시는
위플래시는 원래는 위플래시밖에 없었어요.
맞아. 위플래시 단체로 하려 했었어.
근데 제가 맞아, 위플래시를 단체로 하려고 했었는데 완곡을 여러 명이 하는 게 너무 맞추기도 힘들 것 같고 파트를 정하기도 너무 힘들 것 같고 원래는 이제 4인조 노래이기 때문에.
그래서 위플래시를 이제 사실 저는 11명 다 같이 해도 와 진짜 멋있겠다. 이 세모자 모양으로 해서 다 같이 이거 한다 생각했을 때 그 그림이 난 너무 멋있을 것 같은 거야. 우와 이거는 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다른 곡들을 한다 했을 때 좀 아쉬웠어요. 근데 사실 각자 멤버가 돋보이려면 이제 세 곡으로 나눠서 하는 게 훨씬 좋은 건 맞으니까 와 확실히 멤버들 선택이 맞는 것 같다. 내 선택은 살짝 틀렸었다.
아니 뭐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거죠.
근데 지제 파트는 제가 지제님 파트를 했거든요. 그 큐가 갑자기 저한테 형 지제님 파트해? 난 사실 지제님 파트가 뭔지도 몰랐어요. 그때 당시에 진짜 1도 몰랐거든요. 근데 갑자기 너가 하라는 대로 할게 해서 알고 보니까 딱 이제 콘서트 딱 첫날 이제 하고 나서 큐한테 물어봤어요. 큐야 너 나 이 파트 있는 거 알고 준 거야? 하니까 큐가 맞아 이렇게 말하는 거야. 한편은 되게 고맙더라고. 임팩트 있는 파트를 나한테 그래도 되게 넘겨준 거잖아.
왜냐면은 임팩트 있는
그래서 제가 빵젤이 됐습니다.
아, 빵질. <laughs> 빵질 뭔가 귀엽다.
아 그리고 마지막에 다 같이 큐가 원래 이런 제안 안 하는데 다 같이 일본에서 마콘 때 모자를 다 같이 벗어 던졌거든요. 그거 큐 제안이었어요. 큐가 원래 이런 제안 진짜 안 하거든요. 위플래시 마지막 무대에서 아쉬웠나 봐요. 모자를 던지자. 그래서 타이밍도 들어가기 전에 바로 설명한 다음에 다 같이 탁 했죠.
상하이 로맨스 누구누구가 가고 싶었냐고요? 기억이 안 나네. 일단 원래는 상하이 로맨스가 제일 인기가 많았어요. 근데 엄청 많이 하고 싶어.
나, 상현,
형도 하고 싶었었어? 아 진짜?
케빈, 선우, 학년, 현재 6명, 7명 됐던 것 같은데.
어쨌든 가위바위보 했어요. 상하이 로맨스가 그렇게 인기가 많았어.
근데 전 사실 상하이 로맨스 안 한 거를 다행이라 생각해요.
왜?
위플래시에서 나의 이런 멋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서.
아 근데 그리고 그때 상하이 로맨스가 아마 공주착 입고 상하이 로맨스 한다고 안 했을 거야.
상하이 로맨스를 했으면
그 당시에 그게 안 정해졌을 거야.
맞아.
짜는 중이어가지고. 그리고 상하이 로맨스도 안무가 엄청 어렵다 그랬어.
그러니까 오히려 간단한 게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간단해서 외우기가 힘들다 그랬어.
왜냐면 저희 안무 중에 제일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 화이트예요.
화이트예요.
화이트가 정말 어려워요.
<laughs> 화이트 진짜 어려워.
왜냐면 그거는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여기서부터 하는 것도 있고 여기로 가는 것도 있고.
오히려 간단한 안무가 외우기가 정말 어려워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난 맨날 여기부터 시작해야 되는데 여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에릭이 형 틀렸어. 그래. <laughs> 다시 하고.
맞아, 헷갈려. 그래서
트리거보다 매버릭보다? 그런 느낌이 아니고 화이트는 그건 정확히 말할 수 있어. 우리 이번 콘서트 연습할 때 화이트가 제일 오래 걸렸어요. 맞아.
그러니까 위플래시 뭐 이런 거는 사실 다른 얘기고 화이트 할 때 동선이나 안무 그런 게 계속 생각이 안 나서 많이 틀렸었거든요, 전체적으로.
그런 건 저는 잘 기억 안 나요. 저는 화이트는 나는 아니야. 넥타가 오래 걸렸지. 넥타가 의외로 또 빨라가지고.
왜냐면 콘서트에서 안 했었잖아. 우리가 돌아만 다녔었잖아, 지금까지.
근데 전국 안무했잖아.
이번에
넥타도 오래 걸렸지. 근데 Breaking the는 뭐 그냥 바로 했지.
Breaking The는 사실 저희가 정말 바빴거든요.
어. 음.
콘서트 준비하면서 컴백 준비를 하느라 다른 곡들을 연습할 시간이 없었어요.
음. 음.
근데 Breaking The는 진짜 멤버들끼리 영상 다 보고 와서 무대에서 그냥 바로 리허설로 해보자 했는데 딱 한순간 그냥 아무도 안 틀리더라고요.
음. 음. 근데 나는 일본 노래 중에 제일 힘든 게 Breaking the.
진짜?
그냥 아니 그냥 거의 우리 노래 토탈 제일 힘든 게 Breaking.
난 이게 더 힘든데. 바바바바 보스 보스.
아, Seize the Boss? 왜? 아, Seize the Boss는 근데 치빠가 있잖아.
나 치고 빠지기.
아, 근데 Booking the도 있긴 한데. 아, 근데 Booking the는 제가 빠지는 게 없네.
Breaking The는 그렇지.
나는 Booking the는 진짜 좀 힘들어요.
<clears throat>
Delicious?
Your love is so delicious.
Delicious는 그렇게 힘들지 않지 않아? 또 이것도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 나지.
그치. 기억 잘 안 나.
기억 잘 안 나.
Delicious는 그 회전목마밖에 기억이 안 나. Shout It Out.
샤리라.
Shout It Out을 너무 보고 싶어 하시더라고.
맞아, 샤리라.
Shout It Out을 사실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에서도 하고 싶었거든요. 진짜로.
아, 진짜요? 응.
왜냐면 난 그 노래를 하면은 다 같이 분명 미칠 준비가 돼 있는데 신나게 놀 준비가 돼 있는데,
응. 응. 아니, 근데 또, 기대도 즐거웠습니다.
아니 Giddy Up도 즐거웠지. 즐거웠지만 그래서 뭔가 마지막 날에 내가 그 EDM 사운드를 넣은 것도 Shout It Out을 대체할 만한 곡을 하나 넣은 거였어.
한국에서 해달라고요?
나 이번 팬콘은 솔직히 3일로 한 거 아쉬웠다.
왜?
처음이었어. 그러니까 3일 만에 원래 딱 하면은 원래 끝나면 와 끝났다.
아, 일주일만 하는 게 아쉬웠어?
이제 뭔가 이제 그러니까 힘들게 준비했던 게 끝이 났다 라는 느낌인데 이번 팬콘은 더 놀고 싶다.
응. 응. 아쉬움이 컸어?
더 즐기고 싶다 라는 느낌이 되게 셌어요.
이번 유도 그랬대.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사실 공주옷은 진짜 예뻐 보이고 싶었어요. 네. 그냥 내가 여기서 제일 예뻐 보이고 싶었어요.
공주? 난 진짜,
싫어하는 척 하지 마.
넌 공주 싫어했어요.
너가 제일, 어? 너가 제일 이뻤어.
아니, 근데 난 진짜 싫어했어요. 저는. 그러니까 좋아하진 않았어요. 막 아예 싫다기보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내 인생에서 한 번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 우리 다 그랬잖아. 이런 거는 해봐야 된다. 더비들도 이런 거를 우리의 이제 이런 걸 좀 우리도 좀 놔야 된다 해가지고 무대까지 하게 됐잖아요.
솔직히 내가 제일 예쁜 줄 알았거든? 너를 본 순간 졌다 생각했어.
아니 근데 이거는 예쁘고 안 예쁘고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힐을 신고 춤을 춰봤어요?
그래서 한숨이 나왔어.
힐 신었어요?
안 신었어요.
저는 진짜 <laughs> 진짜 그거 한번 이렇게 삐끗하잖아요? 그럼 진짜 발목 나가겠더라고. 진짜.
조심하세요.
와, 진짜.
맞아, 근데 엘사가 너무 세긴 했어. 근데 난 솔직히 너가 이번에 진짜 좀 아쉬웠던 게 왜 눈 스프레이를 안 갖고 온 거야?
아니, 예쁜, 근데 예쁜 거 맞아.
콘서트 때? 난 그걸 진짜 이해가 안 됐어.
그 콘서트에 눈 스프레이 있으면 그 진짜 미끄러워요, 바닥이. 저도 다 진짜 저
블룸블룸 때 너 파트 때 난 무조건 했을 거야, 눈 스프레이로.
눈 스프레이?
그 마지막에 You 하면서 촥 뿌리면 아마 난리 났을 거야.
아니야.
너는 진짜 센스가 없는 것 같아.
말해주지 그럼. 근데 이거 안 돼요. 무대 미끄러워서 안 돼요. 그때 완전 뛰는 파트거든요.
더비분들 인정하시죠, 근데?
아니야, 힐 신고 뛰어야 돼서 안 돼. 힐까지는 아니지만 힐인가 그게? 구두 어쨌든.
백설공주 하면서 머리카락이 여기 이렇게 다 계속 달라붙는 거야.
아, 이게 진짜 계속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떼느라
근데 그거 나는 진짜 좀 대박이다 생각했어요. 어떻게
머리를 그렇게 기르고 다니지.
기르고 다니시지? 라는 걸.
근데 그게 우리도 이마 이렇게 간지럽지 않잖아 지금. 내가 봤을 때 진짜 머리랑 가짜 머리랑은 좀 다른 거야.
그래?
그거는 약간 나일론이 섞여 있는 가짜 머리잖아.
그래?
응.
그럼 내가 머리에 이렇게 붙는 게 짜증나서 넘기면 넘기는 것도 되게 힘들었단 말이야.
응.
넘기면 계속 이렇게 막 넘겨야 되고. 근데 안 넘겨줘.
그리고 다 안 넘겨지.
그래서 결론적으로 내가 마지막에 했던 건 망치자, 나 자신을. 그냥 이렇게 자꾸 헤드뱅잉을 한 다음에 앞머리가 다 이렇게 내려오게 상태에서 그냥 이 상태에서 춤을 췄어요. 이 상태로 내가 무대에 집중을 못하겠다, 머리 때문에.
아, 그래?
그냥 마지막 날에 그냥 벗었어. 벗고 그냥 무대했어.
<laughs> 그냥 망 안 썼어?
아, 망 안 썼어, 다행히. 그냥 벗고 무대했어.
아, 그래서 마지막 날 형이 모자를 안 썼구나. 아, 그래서 안 썼었구나.
그래서 이렇게 있던 거야.
왜냐면은 그거 <laughs> 머리가 이렇게 찌부돼 있거든요.
아, 나는 망 안 써, 원래.
나도 망 안 썼어.
그래서 마지막에 you 할 때 이쪽 한쪽 손 보면은 검정색 머리가 들리고 있어. 와, 와, 와 이러면서.
아,
근데 또 벗은 게 반응이 더 좋더라고요.
아, 그래?
네.
벗은 게 더 예뻤대. 내가 봤을 때도 다 벗은 게, 아, 당연히 벗은 게 <laughs> 당연히 가발 안 쓴 게 당연히 얼굴이 더 괜찮겠죠. 사람들이, 멤버들이. 콘서트 더, 아, 더비 콘서트에 더비 떼창 중에 너가 제일 좋아하냐?
더비 떼창? 나 같은 거 입었지.
나는 Timeless.
근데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맞아. 그 노래를 더비들이 제일 잘 불러요.
그거를 제일 많이 연습하기도 했고 더비들이.
맞아.
그리고 나는 Timeless 때 꿈꾸는 듯이를 내가 부르잖아.
응.
그 파트를 내가 부르는데 너무 행복해.
응.
나는 그 파트를 부를 때 삑사리가 날까봐 불안함과 이 파트를 성공했을 때 행복감이 되게 확 오거든? 근데 이 파트를 성공했을 때 미소가 나온단 말이야.
뭔지 알 것 같아. 응.
근데 화면에 잡힌 내 모습을 보면 진짜 해맑게 웃고 있어.
응.
난 그때 진짜 행복하거든.
음.
꿈꾸는 듯이 하면 멤버들이 다 같이 떼창으로 꿈꾸는 이렇게 부른단 말이야.
끄는 듯이. 맞아.
진짜 행복해요 그때가. 뭐라고 뭐라고 기다려봐.
소년 영훈 파트 멤버 선정 기준. 저 그때 그거 선정 기준이 있는데 선정 기준을 내가 어떻게 하냐면 진짜 시간이 아니 선정 기준이 없어요.
아, 있어? 그냥 보이는 대로 잡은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딱 그 말이 맞아. 그냥 시간이 아예 없어요.
난 내가 안무를 틀린 줄 알았어.
그래서 내가 고쳐주는 줄 알았어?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 저희 동선 안 맞으면 이렇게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미는 게 아니에요. 너 이 자리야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는 거 뭔 말인지 알지?
아, 맞아 맞아 맞아.
동선이 부딪힐 때가 있어가지고 11명이니까 동선 정리를 해주는데 누가 날 뒤에 잡아 당기는 거야. 그래서 어? 뭐야? 나 틀렸나? 하고 따라가는데 이제 중기에 내가 잡히고 있는 거지. 아, 영훈이 형이 장난치는구나.
사실 그 파트가 내 눈을 보고 말을 해줘 Tell me what you want, yeah. 딱 여기까지밖에 없단 말이에요. 저 그래봤자 한 2초? 시간이 너무 없다 보니까 이걸 하면 안 좋은 점이 하나 있어.
뭐
뒤에 동작을 틀려. 내 눈을 보고 말을 해줘 Tell me what you want, yeah 하고 가서 뭔가 동작을 해야 되는데 그걸 하면 이제 동작을 틀린다는 거 알면서 해야 되는 거야.
맞지, 내 파트란 건데. 그래서 쿵 내 눈을 보고 말을 해줘를 기다리고 있는데 영훈이 형이 갑자기 잡아 당기니까 틀렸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처음에는 옆에 있는 멤버들 잡고 그 다음엔 앞에 있는 멤버 위주로 잡아요. 왜냐면 카메라 감독님 때문에. 뒤로 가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왜냐면 내가 케빈을 한번 잡았었거든? 카메라가 안 잡혔더라고. 잘 안 잡혔더라고.
아, 케빈 뒤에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마지막 날에 선우할 때는 어떻게 갔냐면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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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찾아줘 이렇게 하면서 갔어. 카메라 감독님한테 보라고.
아, 저 간다고?
내 눈을 보고 이렇게 했어. 일본 콘서트는 Princess가 아니고 Prince였는데 어땠어?
저는 사실 프린스가 더 좋죠, 솔직히. 그거는 모든 멤버가 그렇죠.
난 Princess가 더 좋았는데?
그래? 아, 근데 일단 그 옷 갈아입는 과정에서의 너무 힘들고.
아, 맞아. 내가 머리가 가발을 쓸 때마다 항상 이렇게 내려와 있는 거야. 근데 이거를 정말 시간이 없거든요. 그래서 쌤들도 다 멤버 한 명 한 명 맡고 있어서 저한테 올 시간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냥 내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만지고.
근데 그거는 좋았어. 그냥 <laughs> 훌러 먹고 이렇게 올려서 <laughs> 뒤에 짚어줘.
뭐? <laughs> 나도 나도. 나도 나도. 나도 이렇게 계속 여기다가 이 밑에 딱 준비가 돼 있거든요.
발 넣고 이렇게 동그랗게 이거 쓰고 그러면 옷을 벌써 갈아입어.
여기 발에 딱 올려요. 그러면 밑에서 쏙 올려줘요. 맞아 맞아.
왜냐면 막 우리는 막
배 바지 막 넣어야 되고 막 지퍼 잠그고 막 상의 입고 장갑 끼고 막 이렇게.
어, 맞아, 맞아.
해야 딱 나가는 과정인데 <laughs> 훌렁 먹고 훌렁 올리면 그냥 그게 완성.
가발이 너무 테무 가발 같던데. <laughs>
테무에서 사진 않았을걸요? 오는 <laughs> 맞아.
아, 심지어 첫날에 엄청난 비하인드 있었던 거 알아요?
그거 심지어 청주에서 날라온 거예요.
저희 가발 못 쓰고 올라갈 뻔했어요. 공주옷만 입고.
아, 그거 왜 말해 근데.
아, 뭐 그런 비하인드가 있었다.
어쨌든 잘
자세하게 얘기는 못 해주지만. 찬이야, 나 영훈인데 그 Ain't Salty 멜로디가 뭐였지?
<laughs> 알려줄 수 없지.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laughs>
<laughs>